안녕하세요, 지니예요. 오늘은 프리다칼로 미술 키트에서 프리다칼로의 동물을 찾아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프리다칼로 화가 작품에는 여러 동물들이 나오는데 고대 아즈텍 문명과 신화 이야기를 많이 사용했다고 해요. 오늘은 프리다칼로의 작품 속에 있는 동물들을 만들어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아요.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이런 재료들이 필요해요. 이 그림 속의 사람은 누구일까? 맞아! 이분은 프리다칼로 화가야. 프리다칼로의 모습이 그려진 도안을 색칠해주자. 어떤 색으로 칠하고 싶어? 프리다칼로 자화상에는 어떤 동물들이 있었지? 어떤 동물을 그리고 싶어? 어떤 색으로 칠하고 싶어? 동물 주변을 잘라볼까? 싹둑! 어디에 붙이고 싶어? 프리다칼로 어깨에도 올려주고 저기 나뭇잎 사이에도 숨겨줘야겠다. 검은색 도화지와 도안이 겹쳐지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해! 조심조심 넣어볼까? 풀로 칠해 액자 속에 쏙 넣어 붙여주자. 이제 우리가 아까 색칠한 그림을 검은색 도화지 위에 넣어보자. 어떻게 보여? 그러게, 그림이 잘 보이지 않네. 동물들도 잘 보이지 않아. 동물들은 어디에 있을까? 여기 있는 돋보기를 액자에 털실로 연결시켜 볼까? 이제 이 돋보기로 동물 친구들을 찾아보면 되겠다.
동물 친구들은 어디에 숨었을까? 오! 찾았다! 아, 프리다칼로 어깨 위에 숨어 있었네. 돋보기로 보니 정말 잘 보이네. 오늘 프리다칼로의 동물을 찾아라를 만들어 보았는데 어땠나요? 프리다칼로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미술놀이, 다음엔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안녕!